시스 파일에서 보시면, 이거 말고, 바깥쪽을 클릭했더니, 이게 없어졌죠. 바깥쪽을 클릭했더니, 이게 없어진다. 그 얘기는, 바깥쪽에 뭔가 보이진 않지만, 어떤 사물이 있고, 그것을 클릭했더니, 레이어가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할수 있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에 보이지 않는 사물, 파스팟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 하스팟을 아까 전에 여기 이 사용자가 아무데나 눌러봐. 아무데나 눌러도 레이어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하스팟이 크게 하나 자, 핫스팟을 이렇게 하나 있어 되겠죠. 자, 하스팟을 이렇게 씌우겠되니다 자, 저는 하스팟을 지금 베이스 레이어에 씌웠어요. 베이스 레이어에. 기본 레이어에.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핫스타도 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art> 안눌러죠 <of the time> 아무것도 안 눌러주죠. 핫스타만 <int valve> 눌러줍니 왜냐하면 타임라인을 보겠습니다. 타임라인을 보시면은 핫스타를 이쫙 살아있어요. 이때 보시면은 클락해가지고 사진이 있죠. 가장 밑에 사진이 있고 그 위에 픽처 상이 있고 그 위에 픽처가 있고 그 위에 픽처가 있고 그 위에 픽처가 있고 그 위에 픽처가 있고, 그 위에 픽처가 있고, 그 위에 픽처가 있고 그 위에, 제일 위에 핫스팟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에서 보고 있지만, 여기 이 슬라이드에다 이런 숄더로 지금 사여있는 숄더가 쌓니 사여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수자가 여기를 눌러. 불러...